이번 강좌에서는 3ds max 2023에서 W3D 파일을 불러오게 하는 W3D 임포터를 설치해 보겠습니다. 크롬이나 브라우저를 실행하시고 red2net으로 갑니다. 자료실에서 mod tool로 가주세요. W3D Importer 1.16을 클릭합니다. 다운로드를 클릭해서 받으시면 됩니다. 네, 아무 폴더에 저장하시면 됩니다. 압축을 푸시고 압축 푼 폴더 들어가서 MS 파일을 복사할게요. 저는 D에 맥스 설치하기 때문에 D에서 Program Files, Autodesk, 3ds Max 2023 폴더에서 스크립트 폴더 들어가고 Startup 폴더 들어가서 오른쪽 클릭하고 붙여넣기 할게요. 자, 맥스 2023 실행하시고 오른쪽 위에 있는 유틸리티 탭 클릭합니다. 그 다음에 맥스 스크립트 클릭하시고 유틸리티 아래에 있는 W3D 임포터를 클릭하시면은 또 새로운 메뉴들이 나오는데 Load W3D Object 누르시고 열고 싶은 W3D 파일을 선택해서 오픈을 누르시면은 이렇게 그래픽이 나올 겁니다.